예, 안녕하십니까. 경매차티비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안성에 위치한 에이제이 셀카옥션 경매장 나와 있고요. 고객님께서 더 K9 진주색 차량 한번 보고 싶으시다 그래서 지금 실차 점검을 나와 있습니다. 경매 차량들은 이 경매장 안으로 모든 차량들이 입고가 되어야 하고 상태 점검을 모두 마친 후에 비로소 이제 경매 출품이 되게 되어 있는데요. 성능 점검장에서는 현재 사고 유무, 현재 차량 상태, 그리고 침수 유무 이런 부분들을 꼼꼼히 보고요. 저는 그걸 토대로 해서 이제 차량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이동하셔서 더 K9 차량 현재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이동 한번 해보시죠. 예, 지금 차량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재 차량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오일 누유나 볼트 풀림 흔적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으로 해서 지금 좀 긁힘이 있고 까짐이 있는데요. 여기는 도색이 필요로 해 보입니다. 현재 타이어 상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트레이드 남아있습니다. 뒷타이어도 트레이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이쪽도 트레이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습니다. 이쪽 앞타이어도 트레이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습니다. 자, 에이에스씨씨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뭐 외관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모리 시트. 자, 차선 이탈 후측방, 파워 트렁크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고요. 현재 키로수는 이만 삼천육십일 킬로미터입니다. 내비게이션. 자, 후방 카메라랑 around view. 전방 카메라고요. 이씨에스 룸밀러. 자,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고요. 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디아이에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뒷좌석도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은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자, 트렁크입니다. 파워 트렁크고요.
예, 더 K nine 차량 실차 점검을 모두 마쳤고요. 현재 차량 등급은 삼 점 팔 지디아이 에이더블유디 플래티넘 투 모델입니다. 차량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구 년 칠월이고요. 이천이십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키로수는 이만 삼천육십일 킬로미터고요. 차량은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현재 상태는 앞범버만 판금 도색이 필요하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기 때문에 한판 도색한 후에 광택 작업만 하면 아주 깨끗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경매 시작가는 사천백오십만 원이고요. 제가 고객님과 상의해서 사천사백까지 입찰을 봐보기로 했습니다. 과연 이 차량 얼마 정도의 입찰이 되는지 저랑 같이 이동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이동해 보시죠. 예, 지금 경매 입찰을 모두 보고 나왔고요. 더 K nine 차량 경매 시작가는 사천백오십만 원이었고 경매 예상가는 제가 고객님과 사천사백까지 입찰을 보기로 했었는데 사천삼백오십만 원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예, 이 소식 고객님께 바로 말씀을 드리고 지금 나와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예, 이 영상을 보시고 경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많이 주시고요. 제가 리스트도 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저랑 같이 저렴하고 좋은 차 찾아봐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경매차티비의 박프로였습니다.